3월 10일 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2025년도 상반기 비급여 보고 자료 접수가 오는 4월 14일부터 6월 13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번 상반기는 모든 치과 병의원이 대상이며 치과의원은 연 1회 3월 진료분, 치과병원은 연 2회 3, 9월 진료분에 관한 자료를 제출해야 합니다. 특히 치과병의원 보고 대상은 행위, 치료 재료, 제증명 수수료 등을 모두 합쳐 160개 항목입니다. 서울시 치과의사회 불법 의료광고 및 저수가 덤핑치과 대책특별위원회가 불법 덤핑치과 피해 예방 캠페인을 실시합니다. 특위는 지난해 포스터를 제작하고 회원 치과와 서울 지역 보건소 등에 배포한 가운데 올해는 이달부터 선릉역에 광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한치과이식임플란트학회가 오는 23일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에서 춘계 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각 분야의 유명 연자들이 강단에 올라 full mouth 임플란트 보철의 통합적 접근과 트렌드를 선도하는 치주 보철 기법 등을 주제로 다양한 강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치료 상담에 대한 불만으로 욕설과 함께 치과 원장을 폭행한 환자가 법원에서 50만 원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춘천지방법원은 최근 폭행으로 기소된 환자에게 이 같은 판결을 내렸습니다. 한국치과교정연구회 정기학술대회가 지난 1일부터 이틀간 오스템임플란트 마곡사옥 대강당에서 열린 가운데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인비절라인과 매직얼라인 등 7개 시스템의 공식 연자가 초청돼 각 시스템의 특징과 강점을 설명하고 축적된 임상 증례 등을 공유했습니다. 전남대학교 치과병원이 아트스페이스 갤러리에서 지난 4일 아트그룹 바람꽃 초대전을 열었습니다. 오는 31일까지 열리는 이번 전시에서는 유화, 자연의 풍경 등을 순간 포착한 드로잉의 절묘한 작품들이 관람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얀이 치과의원이 위기 임산부와 영아를 지원하는 지키미 키트 후원 릴레이 캠페인의 8번째 후원자로 참여했습니다. 하얀이 치과의원은 지역사회 취약계층을 위한 후원과 치과 진료 봉사를 펼쳐왔으며 이번 캠페인에서 미혼모 가정의 따뜻한 나눔에 나설 예정입니다. 이믿음 치과가 최근 고려인을 위한 러시아어 통역 서비스를 제공하고 고려인 학생들에게 대학 등록금을 지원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히 이믿음 치과는 고려인 아동 및 청소년들에게 치과 치료비 할인 혜택도 제공했습니다.
전주 이든치과가 지역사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르신들을 위해 완산구청에 성금 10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전주 이든치과 유승환 원장은 진료를 보며 어르신들을 많이 뵙게 되는데 경제적 어려움에 치료를 주저하는 모습들을 보고 돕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 여러 활동을 시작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호남대학교 치기공학과가 지난 4일 광주시 치과기공사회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측은 지역사회의 치과기공산업 발전과 우수한 전문인력 양성에 협력할 방침입니다. 대한구강위생관리학회가 오는 4월 5일 춘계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교 조선아 박사 등이 연자로 나서 보편적 학습 설계를 통한 고령자 및 장애인 치위생학 교육과정 캐나다 대학 사례라는 주제로 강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의료인력 수급 추계위원회를 보건복지부 장관 직속으로 두는 것을 핵심 내용으로 한 개정안이 최근 국회 첫 문턱을 넘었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는 지난달 27일 해당 개정안을 병합 심사한 뒤 수정안을 의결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